안녕, 친구들. 오늘은 벌꿀의 효능 20가지를 빠르게 알려줄게. 시작한다. 첫 번째, 감기 예방. 꿀 한 스푼이면 목이 확 풀려. 두 번째, 상처 치유. 의외로 살균 효과가 대박이야. 세 번째, 소화 개선. 속이 더부룩할 땐 꿀물 한 잔. 네 번째, 에너지 부스터. 운동 전 꿀탄물 마셔봐. 다섯 번째, 피부 보습. 꿀 마스크팩 해본 사람. 여섯 번째, 면역력 강화. 매일 아침 꿀 한 스푼. 일곱 번째, 기침 억제. 꿀차 한 잔이면 기침이 뚝. 여덟 번째, 항산화 효과. 젊음을 유지해줘. 아홉 번째, 다이어트 보조. 설탕 대신 꿀 넣기. 열 번째, 알레르기 완화. 지역꿀이 특히 효과적이래. 11번째, 숙취 해소. 꿀물 마시면 숙취 끝. 12번째, 두뇌 활성화. 꿀 먹고 집중력 up. 13번째, 장 건강. 변비에도 도움된대. 14번째, 입냄새 제거. 꿀물 가글 해봐. 15번째, 혈압 조절. 고혈압에도 좋아. 16번째, 관절염 완화. 꿀과 계피 조합이 좋대. 17번째, 건강한 머리카락. 꿀 샴푸 써봐. 18번째, 안 좋은 콜레스테롤 감소. 19번째, 고통 완화. 천연 진통제 역할도 해. 마지막으로 스킨케어. 꿀로 만든 화장품도 많잖아. 이렇게 벌꿀의 효능이 어마어마해. 그러니까 꿀 자주 챙겨 먹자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 다음에 또 만나.